번아웃에서 행복을 되찾는 상세한 방법. 번아웃은 우리의 삶에서 예상치 못한 시점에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 상황을 이겨내고 다시 행복한 마음으로 일상을 살아가기 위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제 번아웃을 극복하고 행복을 찾아나가는 상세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먼저 자신의 상태를 부정하지 마세요. 번아웃의 첫 단계는 스스로를 인식하고 그 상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을 비난하거나 부정하는 대신 이러한 상황을 겪는 것은 인간다운 경험이라고 생각하세요. 스스로를 위로하며 상황을 극복하려는 자세를 가져보세요. 일상의 패턴을 바꾸기. 번아웃은 반복되는 일상 루틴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를 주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시도해보세요. 여행을 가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다른 경로로 출퇴근하는 것만으로도 새로운 자극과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기관리에 집중하기. 자신의 몸과 마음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깊은 수면 등의 건강 습관을 형성하며 자신의 몸과 마음을 사랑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아로마 테라피나 마사지와 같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전문가와 상담하기. 가끔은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상황이 계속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보세요. 전문가는 당신의 상황에 대한 중립적인 조언을 줄 수 있으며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소소한 행복을 찾아보기. 작은 것들에서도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침의 상쾌한 공기, 좋아하는 음악, 맛있는 음식 등 일상에서의 소소한 순간들에 집중해 보세요. 이러한 순간들을 인식하고 감사의 마음을 갖는 연습을 해보세요. 휴식의 중요성을 깨닫기. 휴식은 복원의 시간입니다. 주말에는 외부 활동을 줄이고 자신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따뜻한 목욕, 좋아하는 책, 조용한 음악과 함께하는 시간 등 휴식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목표와 우선순위 재설정하기. 번아웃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과도한 기대나 잘못된 목표 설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목표와 우선순위를 천천히 재검토하세요. 현실적인 범위 내에서 자신의 목표를 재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셋 유지하기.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회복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나쁜 생각이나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기 쉬우므로 의식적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갖도록 노력하세요. 긍정의 힘에 대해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책이나 영화, 강의 등을 찾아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번아웃은 일시적인 상황일 뿐 여러분의 삶 전체를 대표하는 것은 아닙니다. 위의 방법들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나가는 여정을 시작해보세요.